안녕하세요, 배훈입니다. 어, 이른 아침 어, 하루를 어떻게 시작할까 생각을 하다가 문득 어, 산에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의 아침은 어떻게 시작되시나요? 어, 봄을 지나 여름, 그리고 가을, 어, 점점 깊어가는 꽃들과 나무들의 어, 화려한 변신, 가을이 주는 선물이 아닌가 싶습니다. 곳곳이 붉게 그리고 노랗게 물들어가고 있죠. 상록수가 많은 것은, 많은 곳은 일부 학교라든가 어떤 단체 이런 곳에는 상록수도 꽤 많이 심어져 있는데, 어, 사십 년, 사십오 년 되나요? 뭐 타지에서 직장 생활하고 해외 연수, 어학연수 다녀온 걸 제외하면 거의 한 제 평생 구십 퍼센트를 이곳, 어, 조선대학교 플라타너스 나무, 아, 엄청 오래된 나무들이 많은 교정이죠. 네. 집 근처에 대학교 정원에 이렇게 오면, 어, 다양한 나무들과 잘 조성된 정원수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이렇게 벚, 벚꽃 나무를 이렇게 많이 심었는가 모르겠어요. 아침에 산책하기에 좋죠. 어, 직장생활 오랫동안 버틸 수 있는 힘의 원천은 뭐니 뭐니 해도 체력이겠죠. 체력을 키우기 위해, 어, 할 수 있는 거, 어, 간단한 뭐 웨이트 트레이닝도 있고요. 어, 운동을 격하게 좋아하신 분들은 각종 스포츠, 배드민턴, 뭐 테니스를 치신다던가 아니면 실내에서 할 수 있는 탁구, 뭐 당구, 볼링 이런 동호회에 가입해서 활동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개인적으로 체력을 키우시는 분들은 헬스장이나 수영장에 가서, 요가원에 가서, 피티 센터에서 요즘 많이 하는 요가라든가 필라테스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근데 어느 순간 그 모든 것들을 한 번씩 해보았습니다. 여름에는 아무래도 좀 활동적인 걸 원한다 해서 수영장에도 가보고 헬스장에도 가보고, 조금 계절이 서늘해져서 겨울이 되면 실내에서 할 수 있는 요가라든가 헬스장을 가서 운동을 해 보았는데 그것도 좀 지루했나 봐요. 그래서 어느 순간 그냥 걸었습니다. 집 주변에 운동장, 하루에 만보, 아, 종일 기록이 만보 정도였고 보통은 한 팔천, 육천에서 팔천 보 정도, 한 시간 내외, 사십 분에서 한 시간, 땀이 살짝 날 정도, 가끔 이렇게 경사가 살짝 있는 이런 경사로도 걷기도 했고요. 요즘 많이 힘드시다고들 하시잖아요. 모든 직업이 마찬가지긴 한데, 아, 어떻게 극복할까? 사실은 생각에 어, 변화가 있지 않는 한, 본인이 변하지 않는 한 사실은 세상이 변하지 않는다는 거죠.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일상의 모든 것은 사실 나를 주위로 해서 변해가고 있습니다. 단지 왜 나만 이렇게 뒤처지지? 왜 나만 이렇게 힘들, 힘든 삶을 사는 거지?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아, 나이가 들수록 더 심해지면 심해졌지 줄어들지는 않는 것 같고요. 젊은 층들도 코로나 때문에 사실 줌 수업을 하고 비대면 수업을 하다 보니 잠깐은 괜찮았죠. 학교 안 가니까 좋다라고 했지만, 하, 시간이 지날수록 빈도가 높아질수록 하, 그 힘겨운 시간들 이겨내기가 쉽지 않았나 봐요. 어, 이 날씨처럼, 오늘 날씨처럼 해가 뜨지 않고 구름이 잔뜩 낀 하늘처럼. 하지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이 생각하는 조그마한 변화, 어렵지 않습니다. 해보는 겁니다. 어, 주위에 선배님들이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뭐든 해야 된다고, 하지 않고 결과를 볼 수는 없는 것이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작은 실천, 실천이 주는 의미는 크겠죠. 실천하지 않고 멈춰 있으면 세상이 바뀌는 것은 없다라는 깨달음이었습니다. 오늘도 작은 실천으로 하루를 시작해 봅니다. 자연과 함께. 아침이 좋은 이유는 어, 생각할 시간적 여유가 사실 없는 분들이 많겠지만, 직장을 다니지 않고 자영업을, 개인 사업을 하고 계시는 분들은 어찌 보면 바쁘다 하면 바쁠 수 있고, 한가하다 하면 조금은 더 직장인들보다는, 학생들보다는 여유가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침을 조금 더, 어, 쪼개어서 알차게 보낼 수 있는 거고요. 어, 요즘은 거의 대중교통이 될, 돼버린 듯한, 학생들이 또 마찬가지고 심지어 초등학생들도 이렇게, 어, 타고가 스쿠터, 스쿠터라고 하죠. 전, 전동 스쿠터를 타고 다니는데, 사실은 저걸 이제 정리해 놓은 곳이 있어야 되는데 어떤 법령이 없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방치되어 있는, 어, 심지어 로타리 같은 곳에 그대로 두고 가는 경우도 있고, 뭐 신호등 같은 데도 두어가지고 차라든가 인사사고가 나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조금, 어, 배우신 분들이라면 한 번만 더 생각하고 주차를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오늘은 뭐 특별한 게 없었습니다. 그냥 걸으면서, 날씨가 맑았으면 좀 더 영상이 더 좋은 영상을 찍었을 것 같은데, 그냥 자연과 함께 걸으면서, 어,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대화, 앞으로 이런 대화가 많아질 것 같습니다. 사실은 힐링이 필요한 시대라고들 하잖아요. 어, 다음부터는 주제를 좀 정해 보겠지만 오늘은 그냥 오프닝에 가까운 영상을 찍고 있는 거라서, 어, 잘 봐주시고요. 혹시 앞으로 어떤 거에 대한 주제로 이야기를 나눴으면 좋겠다라고 댓글 달아주시면 그에 대한, 어, 준비를 좀 해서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은, 어, 제 직업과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것들, 어, 몇, 한 십여 편, 많게는 한 오십여 편 정도 일단 촬영을 해보고 반응이 많은 순서대로 제가 한번 촬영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주제는 그냥 좋아하는 것에 대한, 어, 생각, 좋아하는 것, 과연 좋아하는 게 무엇일까? 백팔 계단이랍니다. 이곳은 백팔 계단, 조선대학교, 광주 쪽, 광주광역시에 있는 조선대학교의 백팔 계단인데, 아, 만들어진 지 꽤 오래됐죠. 그리고 이제 이렇게 기념비적인 약간 민주주의의 성지와 같은, 어, 팔십 년대, 구십 년대만 해도 사실은, 어, 군사정권에 맞서서, 어, 이렇게 민주화 운동을 했던 분들이 많이 계세요. 특히 학생들도 많이, 어, 민주화 운동 때 이렇게 목숨을 내놓고 이렇게 했던 학생들도 많고요. 열사라고들 하죠. 예, 쉽지 않은, 아, 독립운동 하셨던 분들, 독립투사라고 하죠. 예, 민주주의를 갈치, 갈망하면서, 어, 투쟁했던 열사, 열사들이 이 조선대학교에도 많습니다. 명문 대학교죠. 지금 걷는 길은 조선대학교 본관 앞에 있는 이 조그마한 오솔길입니다. 가끔 운동하고 머리가 좀 복잡할 때 이렇게, 어, 걸어 다니는 길인데, 오래간만에, 정말 몇 년 만인지 모르겠습니다. 이 길을 한번 걷게 되는군요. 요 계단 같은 경우는 아마 철도를 이렇게 기존의 철도 철거하면서 그 걷어낸 지지대 밑에 기억하시나요? 예전에 철도들, 어, 철도들이 사라졌죠. 사라지고 광주에도, 어, 경전철이라고 하나요? 케이티엑스가 이제 들어오면서 송정리, 송정역까지 들어오고 나머지 광주역 구간만 살짝 남아있고 그 외의 구간들이, 어, 사라지면서 푸른 길로 조성이 됐죠. 그래서 시민들이 걷고 운동할 수 있는 쉼터가 만들어졌었고요. 거기서 아마 나오게 된 이런 바닥, 바닥재들이 아마 이렇게 계단으로 활용이 된 것 같아요. 네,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아, 아주 오래된 흔적들이 많이 있네요. 사기 그릇 같은 것들도 있고, 학교인데 이곳에 이런 것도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아마 공사하고 <laughs> 잔에 버려진 잔여물들 여기다가 묻었나 어쨌나 뭐가 많습니다. 참 재밌군요. 하, 어, 날이 조금 쌀쌀해진 것 같았는데 또 운동을 하니까 땀이 송글송글 맺히면서 네, 좋습니다. 오늘 하루, 어, 여러분도 혹시 출근길이실 분도 계실 거고, 그리고 어디론가 가기 위해서 준비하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어, 하루를 시작하는 좀 더 여유를 가지고 나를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 것인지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하는, 어, 생각이 들고요. 얼굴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연이 아름다운 아침 시간. 여러분 건강하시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 안녕.